자, 이것이 민수기 이야기인데, 자, 이러고 나서 이제 무슨 사건이 벌어집니까? 이제 소위 우리가 발람의 교훈이라는 이야기가 많이 나오죠. 어디서 많이 나와요? 계시록에 가면은 일곱 교회에 보내는 예수님의 편지에서, 메시지에서 너희들이 발람의 교훈을 쫓았다, 뭐 이런 이야기 나오는 거 들을 수 있어요. 발람의 교훈. 그것이 무슨 이야기냐면, 이제 이 사건이, 그러니까 우리가 구약을 잘 알아야 돼요. 어? 구약을 알아야 또 계시록이 잘 풀려요. <coughs> 자, 이 사건이 일어나고 난 다음에 발람이, 어떻게 해서 발람의 마음이 인간적으로 발락에게, 모압 왕에게 미안하죠, 그죠? 실컷 뇌물, 이게 바로 이거예요. 우리 사회생활하는 회사에서 커미션 막 이제 돈을 주면서 이 사건 해결해 달라고 주잖아요. 그래서 돈을 몇 억 받아 챙겼는데, 아, 이 사건을 내가 해주기로 했는데 못 해줄 뻔했어. 그런 경우도 참 많거든요, 그죠? 그럴 때 이 사람이 이 사람에게 이미 빚을 짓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하겠어요? 다른 건수 하나 만들어가지고, 응? 그래서 해주려고 할 거 아니에요, 그죠? 여기에. 이번 건은 참, 어떻게 하다 보니까 안 됐네. 내가 다른 거 함께 해줄게. 그래서 다른 건수 하나 만들어가지고 이 사람에게 혜택을 주게 되잖아요. 바로 그 세상에 살아가는 지금 위치잖아요. 마찬가지로 이 발람도, 아, 이 건수를 해결 못 해줬어. <laughs> 저주 건수를 못 해줬어. 그러니 발람이 먹기는 먹었는데, 아, 이게 소화가 잘 안 되고 조금 불편한 거예요. 그래서 꾀를 씁니다. 그 꾀가 바로 발람의 교훈이에요. 발람의 교훈. 무슨 꾀를 쓰느냐? 이렇게 하세요. 내가 저주를 아무리 하려고 저주가 안 되니까 그러지 말고 여기에 여인들을 동원해서 미인계를 쓰죠. 미인계. 그래서 여기 우상들에게 제사 지낼 때에, 여기 신들에게 제사 지낼 때에 여자인들을 이스라엘로 보내가지고 이스라엘 남정네들을 꼬셔서 같이 데리고 와서 여기서 신들에게 절하게 하고 우상 제물을 먹고 같이 놀게, 이렇게 함으로써 이스라엘을 영적으로 타락하게 만들면 되지 않겠느냐. 이것이 바로 발람의 교훈입니다. 이 뇌물을 먹고 나니까 여기에 이제 이런 환상께를 부리는 거예요. 분명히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께서 내 백성에 절대 저주하지 말라고 했던 그 음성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먹은 것이 요거 취해가지고, 그러니까 참 뇌물은 먹으면 안 되는 거예요. 먹으면 요거 취해가지고 안 되는 거예요. 요거 때문에 범죄하게 됩니다. 하나님 앞에 죄를 짓게 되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발람의 교훈입니다. 그래서 이 모압 여인들이 자기네들 우상에게 제사 지내고 행사할 때에 이제 전부 다 이제 가는 거예요. 이스라엘 남자들에게 가서 이제 꼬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남자들이, 이방 여인들이 꼬시는데 얼른 따라가죠, 그죠? 얼른 따라가서 그들에게 같이 우상제물을 먹고 마시고 그들과 엄행하고 뭐 춤추고 즐겁게 이제 그것을 노는 거예요. 뭐 그동안에 여기, 광야에서 매일 뭐 먹었어요? 만나. 메추라기 먹고, 뭐, 포도주도 못 먹었죠. 뭐, 그러다가, 저기 가서 뭐, 못 보던, 이방의 여인도 있겠다, 포도주도 있겠다, 고기도 있겠다, 이러니까, 안 갈 사람이 있겠어요? 한 사람이 갔다 오더니만은, 야, 여보게, 귀찮게 있네. 귀찮게 있어. 언제나게 나와. 그래가지고 자기끼리 이제 모아가지고, 막, 가는 거예요. 모압으로 가는, 모압으로 가서. 그래서 먹고 마시고 막 타락하는 거예요. 그래서 영적인 타락과 성적인 타락이 만연해지게 되고, 이래 되면은 이 나라는 부패하고 와해되고 끝나게 됩니다. 결국 이스라엘은 그렇게 해서 끝났잖아요. 그죠? 그런데 지금 그런 위기가 봉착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 발람의 교훈이 우리가 그냥 발람의 교훈이라면 뭔가 싶었지만 자칫 잘못하면 하나님의 나라가 여기에서 끝날 뻔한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되기 위해서는 어디까지 가야 됩니까? 가나안까지 들어가야 되잖아요. 여기서 지금 가나안으로 들어가야 되잖아요. 여기에 가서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이 되어야 되는데 지금 여기서 지금 끝날 뻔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도 우리가 그냥 우습게 넘길 것이 아니라 굉장히 심각한 사건이라고 아니할 수가 없습니다. 이제 이것이 점점 점점 더 사건이 자꾸 커져갑니다. 낙타코 아세요? 낙타코 뭐요?
낙타를 밖에 세워놨더니만요, 춥다고 주님 불러요. 왜 그랬다? 지금 제가 코가 너무 시려요. 내 코만 좀 텐트 안에 좀 들어가면 안 될까요? 주님에게 너무 안 돼서 그래. 코만 넣어요. 또 낙타 코만 딱 넣고 <laughs> 다 들어가 있는데 좀 이따 또 주님 불렀어요. 왜? 머리도 시리고 귀도 시리고 목도 시리고 또 얼굴에 넣어요. 얼굴까지 넣었어. 목까지 넣었어. 그랬더니 이제 또 다리가 시리대요. 결국은 엉덩이도 시리고서 나중에는 낙타가 텐트 안에 다 들어가고 있어. 조금씩 조금씩 다. 낙타가 들어오면 이제 들어올 데 없으면 사람이 밀려나게 돼요. 이것이 낙타코예요. 조금씩 조금씩 우리가 악의 세력에 양보하고 세상과 타협하다 보면은 우리의 모든 것을 내어주는 것이 바로 낙타코입니다. <laughs> 낙타코. 낙타코 조심해야 돼요. 처음에는 조금 사단이 그것을 얼마나 잘 사용하는지 몰라요. 성경 공부하러 갈 때 오늘 하루만 쉬지. 딱 한 번만 쉬지. 왜? 사단은 처음에는 꼭 딱 한 번, 딱 하루. 오늘 예배 하루 딱 한 번만 빠져. 딱 한 번만 가지고 시작하는 거예요. 한 번 빠지면은 두 번 빠지기 쉽거든요. 두 번 빠지면 세 번 빠지고. 그러다 보면, 에이구, 여태까지 뭐 성경 공부 안 하고도 신앙생활 잘했는데 뭐. 그때부터는 이제 가기 싫은 거예요. 그 괜히 다닌 사람 보면은, 아이고, 참, 막, 쟤 잘났다고. 막, 이런 이제. 그 사람 마음은 그렇게 쉽게 쉽게 변해질 수 있는 겁니다. 낙타코를 조심해야 돼요. 여기 모압 사람들에게 이게 꼬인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낙타코가 되어가지고 처음에는 가서 즐기다가 나중에는 여인을 데리고 자기 텐트까지 오는 거예요. 처음에는 자기가 출장 갔어. 출장 갔는데 이제는 불러가지고 자기 텐트에까지 이방인들을 데려놓고 그들과 음행하는 이런 사건이 엄청난 사건이 벌어요. 이것을 가만히 두면 어떻게 될까요? 이제 모압과 이스라엘은 혼합이 되어버리죠. 그것이 바로 무슨 요즘 이야기하는 종교 혼합주의, 종교 다원주의가 되어버린 거예요. 가장 우리가 경계해야 될 부분이 바로 이것입니다. 종교 다원주의, 종교 혼합주의. 하나님과 우상을 함께 섬기는 거예요. 하나님과 우상을 함께 섬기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발람의 교훈입니다. 발람의 교훈. 그래서 이 어느 한 이스라엘 남자가 모압 여인을 데리고 자기 장막으로 들어간 것을 보고, 그에도 아직까지 영적으로 타락하지 않은 청년이 있었어요. 그 이름이 비느하스. 제사장의 가문에 있는 비느하스. 이 비느하스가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열정으로 이 두 남녀, 조금 안 좋은 말로 하면 연놈, <laughs> 그냥 배창으로 그냥 완전히 꼬치를 만들어, 꼬치. <laughs> 아시죠? 꼬치를 탁 끼웠어. 그랬더니만 하나님의 진노가 사라졌다 했어요. 하나님이 그들이 하는 이 엄청난 만행을 보고는 하나님이 진노하셔가지고 그들에게 열병을 퍼부었어요. 그런데 이 비느하스의 이 열심을 보고, 비느하스의 열심을 보고 하나님이 그 열병을 그쳤다. 진노를 그쳤다. 한 사람, 올바른 영적 지도자가 있으면 그 나라는 삽니다. 한 사람의 올바른 영적 지도가 있으면 그 교회는 삽니다. 이렇게 우리에게는 영적 지도자가 얼마나 중요한지 몰라요. 올바른 목자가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사꾼 목자가 이 세상에 너무 많아요. 거짓 선지자가 너무 많아요. 거짓 목자, 거짓 선지자는 양을 잡아 먹습니다. 양을 잡아먹고 양의 털을 벗겨서 자기 외투를 만들어 입어요. 그것이 바로 거짓 목자입니다. 사꾼 목자입니다. 참 목자는 그러지 않아요. 참 목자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바칩니다. 일대와 싸우고 사자와 곰에게 대항해서 그 입에 들어가 있는 어린 양 한 마리라도 구하려고 목숨을 걸고 싸우는 자가 바로 참 목자인 거예요. 그래서 사꾼 목자는 도망간다 그랬어요. 그래서 오늘날에 정말 이 참 목자, 진정한 영적 지도자가 얼마나 필요한 시대인가 우리가 깨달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비느하스의 그 열심으로 하나님은 진노를 그치고 비느하스에게는 무슨 언약을 하나 했습니다.
무슨 언약이죠? 지금 이제 민수기 저 뒤로 이제 거의 다 넘어갔어요. 제가 지금, 평화의 언약을 맺어서 평화의 언약. 그 평화의 언약은 뭐냐 하면, 비느하스의 이 하나님을 향한 열심을 보고는 이 비느하스 후손들에게는 계속해서 대대로 제사장을 삼겠다는 그런 언약이었어요. 그러니까 조상 잘 두면은 참 좋은 거예요. 훌륭한 조상을 두었기 때문에 그 집안은 대대로 이제 비느하스 집안은 제사장의 집안이 됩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모압에서의 이런 일들, 사건들이 이제 다 끝나고 <clears throat> 여기서 모세가 이제 오기 전에 모세가 하나 실수한 게 하나 나오죠. 무슨 실수한 게 나와요? 광야에서 모압 땅 오기 전에 중간에서 반석에서 샘물을 내게 하는 그 사건이 하나 있었어요. 므리바 사건, 그죠? 그것은 하나님의 영광을 가렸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백성들이 막 물을 달라고 아우성을 할 때 모세가 하나님에게 물어봤어요. 하나님, 백성들이 물 없다고 아우성하는데 어떻게 할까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뭐라 그랬어요? 반석에 명하여 물을 내게 해라. 그랬어요. 하나님은 화 하나도 안 났어요. 반석에 명하여 물을 내어서 백성들에게 먹여주라 그랬어요. 그런데 모세가 화를 냈어요. 모세가. 이 비약한 너희들이야 <laughs> 하면서 막 그들이 이제 그들이 막 물 없다고 또 막 아우성을 쳤죠. 백성들이. 이 백성들은 조금만 불평하면 그냥 아우성이 나옵니다. 나옵니다.